네, 안녕하세요. 초코미니입니다. 오늘 제가 제 출처인 개구리 퐁당 반짝이 액점을 만들 거예요. 약간 좀 희귀하긴 하지만 개구리 쉐이크 퐁당 액점입니다. 네. 일단은 준비물은 아이폰 물, 섞을 것, 목공풀, 그리고 이런 반짝이 가루, 그리고 아클, 그리고 이렇게 개구리 색깔 4줄 초록색 물감, 그리고 이렇게 시중에 파는 액체 괴물, 그리고 로션, 소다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시중에 파는 액체 괴물 있잖아요. 그건 그냥 좀 탱글탱글 그렇게 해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그렇게 필요하다고는 할 수가 없고요. 네. 완전 그렇게 막 퐁당퐁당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어쨌든 그래도 퐁당 하니까 일단 퐁당 점이라고 지었고요. 이름을. 출처 꼭 남겨주세요. 근데 아닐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만드신 분도 한 번도 안 봤어요. 제가 액 영상을 보면서 거의 액점 액괴 거의 다 찾아봤는데 이렇게 만드신 분, 이런 제목을 이런 제목을 지으신 분이 없어요. 이렇게 만드시는 분도 못 봤고. 원래 제가 소다를 그냥 소다를 준비물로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소다가 있어야지 좀 이게 완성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지어준 거고요. 여기 약간 이게 흰색 톤이라서 이게 아크릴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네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양해 해주세요. 네. 근데 이거는 약간 농도를 맞춰서 해주셔야 되는데, 약간 반 정도 넣으세요, 일단은. 근데 클레이를, 근데 이게 좀 많이 걸쭉해야 되네요. 그냥 약간, 그냥 뚝 떨어지는 스타일 말고 그냥 약간 좀 오랫동안 이렇게 약간 흐른다는 그런 느낌. 그냥 좀 일단 보여드릴게요. 다 섞고 나서. 그러니까 그 뜻이 무슨 뜻이냐면, 뭐라 해야 되지? 네. 이거는 잘 보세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다 안 으깨져서 그렇긴 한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 정도 말씀해드리는 겁니다. 이제 목공풀을 아주 소량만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에 약간 이렇게, 근데 요게 지금 목공풀이에요. 네, 목공풀 넣고 섞어줍니다. 아, 맞다. 로션도 소개했나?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소다를 그냥 한 요정도 잘 넣어주시고 그냥 계속 섞어주는데요. 이게 계속 섞다 보면은 이게 벌써 3분이에요. 와, 대박이네요. 그래서 제가 소개만 해드리려 했는데 원래 소개를 하려 했어요. 근데 아직 완성작이 없고 그냥 한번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아직 한 번도 안 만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왠지 성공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지 아직 성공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비율도 저도 잘 모르고 그런데 그냥 감을 좀 하는 거죠. 제 감을 믿어요. 보세요. 아까보다 좀 더 약간, 아까보다는 좀 더 걸쭉해진 듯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더 넣어주세요. 추가로. 만약에 실수로 막 소다를 너무 대량으로 넣으시거나 막 그러신다면 나중에 완성하신 다음에 물을 좀 더 추가하셔도 되는데, 물을 근데 추가하시고 섞을 때 약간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니, 그 소다 좀 많이 넣으면 너무 점토처럼 돼가지고 액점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소다 좀 많이 넣으면 물도 나중에 좀 생기고, 그래서 물이 생기기 전에 좀 더 빨리 하셔야 돼요. 어쨌든 좀 빨리 해주시고, 아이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아까 그 시중에 파는 액체괴물, 여기 뭐지? 네, 제가 지금 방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섞잖아요. 섞었을 때 이때 뭉쳐도 되고요. 안 뭉쳐도 됩니다. 네. 근데 뭉치는 게 좀 더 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섞어줄게요. 팔 힘들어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잘 안 뭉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바로 액괴를 투하를 해줄게요. 저는 개구리 액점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의 초록색 비율로 넣어줄게요.
저는 액괴 조금만밖에 안 넣었어요. 네, 액괴 그렇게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소다까지 넣었는데, 만약에 소다를 안 넣었으면 좀 더 지금보다 액괴를 좀 많이 넣어야 됐을 것 같긴 한데요. 여긴 소다 넣었으니까 조금만 넣어도 뭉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이 넣거나 이렇게, 네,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시니까 너무 액체 괴물이 적다고 뭐 실패한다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거대로 만들면 좀 걱정을 해야 되겠다. 걱정을 좀 해야 되긴 하지만은, 근데 이게 개구리처럼 진짜 실제 이렇게 완전 투명하게 그렇게 되진 않고, 마크를 안 건져냈기 때문에 네, 불투명합니다. 이렇게 점점 보세요. 이렇게 안 보이시죠? 아, 죄송합니다. 제 통을 원래 이걸로 하면 안 됐을 텐데 제가 모르고 이 통으로 해버려가지고. 그리고 아이폰물을 해주는 이유, 죄송합니다. 아이폰물을 해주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뭐지? 아, 네, 아니에요. 계속 카톡 소리가 들려서, 아니, 네. 아이폰, 죄송합니다. 네. 아이폼을 넣어주는 이유는 좀 더, 그냥, 뭐랄까. 네, 죄송합니다. 네. 좀 더 탱글해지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거의 다 완성돼가요, 지금. 거의 다 돼가는데, 정말 개구리처럼 색깔이 안 나죠. 당연하긴 하지만, 아직은 손에 약간씩 묻습니다. 나중에 그냥 완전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다른 물감을 좀 짜줄게요. 아니, 연두색이 되더라도 일단은 초록색 계열로만 만들어주세요. 네, 요런 식 정도. 네, 요 정도면 개구리 같다고 해도 될 정도로 꽤 괜찮죠. 그래도 이 정도면. 뭔가 색이 이 색깔 아닌데 잘못 나오네요. 원래 이 색깔 아닙니다. 색깔 이거 아닌데 왜 이러지? 원래 이 색깔인데. 그냥 저는 진하게 해줄게요, 저는. 그리고 나서 소다나 뭐 액괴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많이 뭔가를 좀 더 많이 추가해야 될 것 같진 않아요. 물감 넣는다고 좀 질어지는 것 같진 않고요.
지금 굉장히 연한데 여긴 굉장히 진하게 나왔네요. 특히 초록색은 제 카메라에는 맨날 진하게 나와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왜 그런지. 소다를 완전 소량, 진짜 소량만 뿌려주세요. 마지막에. 약간 이게 치즈 같은 느낌이랄까? 뭐 그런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진심 탱글하고 손에도 전혀 안 묻어요. 근데 저는 너무 잘 흐르는 건 좀 그래서. 근데 갖고 놀기도 좀 쉬운 액점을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좀 갖고 놀기 쉬운 액점을 탁탁거리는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도 완성했긴, 아 맞다. 죄송합니다. 로션을 넣어야 되네요. 깜빡했다는. 네. 로션을 넣어주면 좀 더 보습 효과도 있고 좀 더 뭐랄까 약간 좀 탱글탱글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네, 지금은 좀 잘 흐르고 약간 이게 약간 옆에 약간 손에 만질 때는 그냥 소다를 그냥 뿌려주세요. 그럼 돼요, 그냥. 근데 진짜 진심 시간 지나면 진심 탱탱해진다는 점 정말 좋고요, 진짜. 근데 너무 잘 흐른다. 손에도 안 묻고, 손에도 안 묻고, 저는 손에 물론 흐르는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손에 안 묻으면서 뭐 꽤 액점 그렇게 비슷한 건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딱 제 스타일이네요. 네. <clears throat> 소다를 좀 더 더 뿌릴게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고요. 그냥 완전 치즈 같아요. 근데 진짜 치즈 같아요. 진짜 잘 보세요. 진짜 이렇게 할 때 진짜, 이렇게 할 때 진짜 치즈. 어머어머, 안 보이셨네요. 안 보이셨죠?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흐르기 보시면 딱 봐도 진짜 대박이라는. 랩은, 잠깐만. 랩도 잘 되네요. 근데 은근 이거는 좀 때려야지 안 묻는 스타일? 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좀 더 예뻤으면 낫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 색깔 아니고 좀 더 약간 민트색 그런 느낌이 드는 액괴인데 여기에 카메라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개구리 퐁당, 아, 맞다. 잠깐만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반짝이 가루를 안 뿌렸어요. 반짝이 액괴인데 반짝이 가루를 안 뿌리다니 참. 반짝이 가루 좀 뿌려주세요. 이거 좀 잘 저어줍니다. 좀 잘 저어주시면 이렇게 해서 완성됩니다. 네, 좀 더 치즈 같아졌네요. 손엔 지금 이렇게 아까 전에 묻었던 건데 어쨌든 정말 좋은 반짝이 퐁당 어떤 였습니다. 네, 개구리 액점 만들기였고요. 이거 제 출처니까 확실히 네, 출처 꼭 남겨주시고요. 네, 이상으로 초코민이었습니다. 손에 다 더러워졌어요. 어쨌든 바이.